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에 가면은 좀 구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들었습니다.
2023년 대구난연합회 가을 엽예품 전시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난 전시회 개최 축하드립니다.
모습입니다.
웅한 발전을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 참석하신 분과
오프닝 시간인데 지역의 인사분들께서
회장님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축사를 해주시고
어쨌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축하드립니다.
소개하면서 함께
끝까지 성황리에 행사가 잘 마무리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커팅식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하심으로써
상우 회장님의 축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난연합회 전시회가 빛이 났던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출품된 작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난동협회장
대상이 한 품종이 있고요.
먼저 오늘 제44회 대구난연합회
특별 대상이 한 품종이 있고 최우상이 두 품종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대상입니다.
드립니다. 오늘 보기에 전국의 인사들이 많이 참석하셨는데,
대상은 일송 나누의 예정원 회원께서 천종으로 대상을 하셨습니다.
역시 대구난연합회의 위상이 분명하구나 느껴봤습니다.
그리고
먼저 김대건 우리 수성구청장님, 전영태 수성구청 우리 의회 의장님,
정희태 일송의 회원께서 아가씨로 특별 대상을 받으셨네요.
더불어민주당 장민수 장소 제공해 주신 우리
그리고 최우수상으로는 예정원 일송의 회원께서 4개로 최우수상을 받으셨습니다.
서영석 의원님도 우리 남도에도 우리 한국난연합회 정수현 이사장님도 오시고, 자유협회 우리 하재영 회장님도 오시고,
그 다음에 정진호 애라님께서 중투로 비슬나누의 최우수상을 받으셨습니다.
감독님들이 참석하신다고 대구난연합회가 분위기상 너무 좋고 상당히 무한 발전을 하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구청장님하고.
이 난초는 제가 출품한 난인데요. 세 품종만 출품을 했습니다. 전면 산반에 서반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난초이고요. 이 난초는 송정이라는 중투입니다. 금년에 신화를 세 촉을 받았어요. 다 성장하지 못한 상태에서 출품이 되었습니다. 이 난초는 네 촉의 중투입니다. 역시 송정이라는 품종입니다. 황색이 짙고 압이 강한 그런 난초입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는 엽예품 전시회에 이렇게 세 품종만 출품을 했습니다.
꽃을 처음으로 한 대를 달았어요. 첫 꽃을 하나 달았습니다. 내년 3월이면 확인이 되겠지요. 이 송정도 꽃을 세 대를 달았는데 엽배 속에 숨어져 있어서 보이진 않습니다만 내년 봄에 꽃을 피울 것입니다. 이 난초는 꽃은 달지 못했지만 깨끗하게 잘 신화를 받고 성장한 난초 새 화분을 출품했습니다. 상당히 황색이 짙고 전체적으로 잎변이면서 산반의 형태를 보여주기도 하고 노코의 형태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첫 꽃을 달았기 때문에 어떤 모습의 꽃을 피워줄지 기대가 됩니다. 생강근 한 촉을 산채해서 이렇게 작품이 되어 전시에 출품하기까지는 최하 5년 이상 걸립니다. 중투는 황색이 짙고 고르게 잘 커주고 작품성이 있을 때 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금년에 신화를 많이 올렸기 때문에 다 성장하지 못한 상태에서 출품이 되었습니다. 내년에는 더 멋진 신화를 받아서 잘 키워가지고 또 한번 전시에 출품을 해보려고 합니다. 잎끝이 타지 않고 그리고 병증이 없으며 무늬 발현이 잘 되고 발색이 잘 된 상태에서 여러 촉이 한 화분에 심어져서 작품성을 갖췄을 때 귀한 품종으로 재배가 잘 된 작품성으로 인정을 받겠지요. 이제 선정된 작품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대상을 받으신 예정원 일송난의 회원께서 대상을 받으신 것을 축하해주고 있고, 두 번째는 특별대상인 아가씨를 받으신 정유태 애란이께서 받으셨습니다. 직전 회장께서 시상을 하셨고, 차기 회장님께서도 나오셨네요. 현 회장님하고 같이 함께 사진 촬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역시 한 분이 대상과 최우상을 받으셨는데 4개로 최우상을 받으셨습니다. 역시 일송나누의 예정원 회원께서 받으셨고, 왼쪽은 2024년도 회장님으로 피택이 되신 분입니다. 오른쪽은 현 회장이고요. 상을 받으신 가운데는 작년 직전 회장이십니다. 그리고 대구난연합회 23년 가을 엽예품 전시회에 경남 쪽에서 오신 외부 심사위원이십니다. 심사위원이 4분이 오셨습니다. 항상 외부 인사를 모시고 심사를 받습니다. 객관적인 심사를 외부 심사분들을 모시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객관적인 평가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체 심사위원은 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난위에라도 여러 가지 부작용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전체적인 심사는 외부 인사들이 하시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일 마지막에는 각 난위의 회장님이나 고문이나 자문위원들께서 추천을 받아서 마지막 점수제로 심사를 해서 전체적으로 평가를 해가지고 대상, 특별대상, 최우수상, 우수상 쪽으로 이렇게 선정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대구난연합회 무리 없이
네, 해마다 좋은 작품을 많이 내주셔가지고
작품성을 인정받은 난들이 상을 받고 공개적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전시되고 알려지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예, 금년에 보니까 연애도 진짜 너무 많은 좋은 작품이 많이 나오시고, 예.
심사위원들께서 출품에 관련된 인사 말씀이 있으십니다.
그것 좀 널리 좀 이해를 해주시고, 예. 예, 아마 저희들이 성실껏 한다고 했습니다.
대구난연합회
좀 부담이 적은 게 우리 자문위원들이 식사를 하시는데 생각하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돼서 너무 그래서 부담도 적고, 예.
전시된 작품들은 전국 어느 대회에서도 못지않게 훌륭한 작품들이 많이 출품되고 있고, 대부분 대구난연합회에서 출품된 대상이나 특별대상, 최우상들이 전국대회에서도 우수한 상을 받겠습니다. 대상도 받고요. 제가 알기로는 2023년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품종들이 전국대회에서 태종, 태황이 있고요. 태황, 중투로서 태황, 천종, 그 다음에 아가씨, 이런 난들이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난초들입니다. 지금 대구난연합회에는 대상을 받은 품종이 거의 다 나왔습니다. 많은 출품된 작품들을 각 품종별로 놓고 심사를 해서 1, 2, 3위를 가립니다. 그 문동을 가리고, 그리고 금상을 받은 난초를 다시 모여서 거기서 이제 대상, 최우수상, 우수상, 특별대상을 선정하게 되고, 여러 가지 상을 주게 됩니다. 품종별로 상을 주기 때문에 금상, 은상, 동상은 품종별로 많이 이렇게 선정되게 됩니다. 조금씩 전체적으로 출품된 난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소개해 드리고 다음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